주님이 나를 생각하신다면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요? 이삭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에서와 야곱 생각이 너무 다르잖아요. 에서는 위대한 이삭의 아들인데 자나깨나 뭘 생각합니까? 어떻게 하면 짐승을 더 많이 잡을까? 그는 세상 출세를 꿈꿨습니다. 나중에 에돔이란 지역의 왕이 됐지만은 그런 세상을 꿈꾼 사람이고 세상 생각이 가득했으니까 세상 사람이 된 거예요. 야곱은 종용한 사람으로서 뭘 생각했냐 하면은 그는 장자의 명분, 영원한 축복을 생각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됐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된 겁니다. 로마서 팔 장에 말한 대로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 뭘 생각하느냐 하는 걸 보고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거듭나지 못한 세상 사람은 세상적이기 때문에 오로지 세상적인 걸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의 생각을 하고 신령한 걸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머릿속에 하루에 막 일만 가지 생각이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주로 뭘 생각하느냐, 그것이 그 사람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육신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 그걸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생각하는 것처럼 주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요나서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여 삽더니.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오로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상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냥 생각하지 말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주님이 나를 생각하시니까 우리도 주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주님의 일에 대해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야 될지를 대해 생각을 하고 내가 부르심 받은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내가 집안 식구들을 어떻게 건지할지를 생각을 하고 주님이 곧 재림하실 텐데 주님 재림하실 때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될지도 생각해보고 자기의 영원한 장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참 그리스도인들이 참 세상에는 이름 없지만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유명한 사람들입니까?
지금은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살지만은 우리가 장차 입을 몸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받을 영원한 영광과 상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 그 생각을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 어떻게 서야 될지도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되 깊이 생각을 하라. 깊이. 그리스도인들의 하루는 세상 사람의 하루하고 다릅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루는 세상 사람들의 천년보다 더 귀한 거예요. 하루가 천년 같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하루하루가 막 지나가는 거예요. 인생이 지나가는데 하루를 아주 크고 귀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님이 나를 생각하시고 계시다. 그걸 확신하는 사람은 이 세상을 힘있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주님 만날 걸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내가 좋은 씨를 뿌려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어떤 분이 한 얘기인데요. 밀 두 대를 심으면은 육십일곱 대를 거두고, 귀리 세 대를 심으면은 칠십아홉 대를 거두고, 옥수수 칠 점 오 대를 심으면 백이십 대를 거둘 수 있고, 감자 한 쪽을 심으면은 육십 개의 감자를 얻을 수 있고, 벼 하나를 심으면은 백사십 알 이상을 거둘 수가 있다. 물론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씨가 심어지는데 나중에 단을 거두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뿌리는 것은 작은 것을 뿌립니다. 우리가 조그마한 선행, 우리가 우리는 세상에서 매일매일 씨를 뿌리고 있는 거예요. 씨를 뿌리고. 우리가 어떤 씨를 뿌렸는지는 저 위에 서게 될 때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크고 위대한 생각 가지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생각이 뭘까요? 그래, 영혼입니다. 영혼. 정말 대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사소한 것에 너무 많이 마음과 생각이 가 있는데 뭐가 중요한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사람들이 지옥으로 떠내려가고 있는데, 지옥에 떠내려가는 내 가족이 떠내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내 가족을 주님 품으로 인도할 거냐? 영혼을 건지고 세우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는 거예요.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래서 왜 그리스도인들이 큰 사람입니까? 사업에 성공하는 그게 큰 일이 아닌 거예요. 나라를 세우는 것이 큰 일이 아닙니다.
진짜 크고 위대한 일이 뭘까요? 영혼이 구원받는 일, 영혼이 튼튼하게 서는 일, 영혼이 정상적으로 성장하는 일, 이거보다 더 큰 것이 없잖아요. 왜? 천지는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종족도 다 지나갑니다. 결국은 남는 것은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인생을 사람에게 대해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일을 하지만 다 수단이고, 정말 남는 것은 궁극적으로 천국에 올라가든지 지옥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이 하늘과 땅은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포커스를 세상에 살지만은 사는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